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도전 천하제일 완료권으로 무구신위 받았거든요. 지금 삼백이십 원 있는 거는 어, 니나노 받아주고 여덟 개로 무구황룡 저격 한번 해볼게요. 무구황룡 저격입니다. 가즈! 복희여와 있었나? 없었어요. 야, 좋아요. 없었으면 이득이에요. 네. 보스 몬스터 공격력 증가거든요. 나타만 나오면 좋습니다. 예. 알아보셔서. 자, 무구황룡 저격입니다. 진호미오자 아쉽게도 안 떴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